12개월 뒤 24개월 구독자는 구독 배지가 없어진다는 소문이 드드드드드드.
완전 곧이야, 곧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 내가 다 먹어서 없어지는 거야? <laughs> 반투명하게 유령으로 만들어버려?
내 붕대 감아준 건 어때? 부키의 손길 크크.
유령 유부초밥 만들어버려? 근데 나 죽일 수는 없고요. 농담이에요, 여러분. 아니, 농담이에요. 죽어서도 봐야지, 그럼. 이나리가 죽어도 여우씨는 살아있을 텐데 너 유령이 되어서도 나한테 와야 되는 거 아니니? 당연한 소리를 지금. 무슨 말이에요? 뭐라는 거야? 나? 이나리는 안 무서울 듯. 이나리 유령은 안 무서울 듯. 너네 어디 그 유령들처럼 생긴 거 아니잖아. 뭘 기대해? 그냥 유부초밥 둥둥 떠다니겠지. <laughs> 맞잖아. 그냥 유부초밥 둥둥 떠다니겠지. 정 맞은 것처럼 뱅뱅뱅 뱅뱅뱅 빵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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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뱅뱅뱅 뱅뱅뱅 빵야 빵야 빵야.